혹자는 만년필 입덕 실패의 기준을 다음과 같이 말했다. 1. 평상시에 펜을 사용하지 않는 것. 2. 한 번의 호기심으로 끝나는 것. 사실 만년필은 현대사회에서 그다지 합리적인 필기도구는 아니다. 그래서 첫 만년필을 잘못 선택하면 영영 만년필이란 물건과는 멀어지기도 한다. 따라서 나는 아날로그 전도사라는 사명 아래 만년필을 사기 전 꼭 확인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 확실히 알려주고자 한다. 매일 쓰기 좋은 가성비 만년필까지 추천해줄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바쁘신 분들은 고정 댓글 클릭. 첫 만년필은 일단 예뻐야 된다. 만년필 처음 구매할 때 고려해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일단 만년필 외관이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사실 만년필 쓰면은 남들이 보기에는 허세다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사실 누구 보여주기보다는 실제로 내가 사용하면서 내가 보려고 내가 만족하는 그런 아이템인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첫 만년필로 추천되는 정말 많은 만년필이 있지만요. 그 중에서도 일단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걸 몇 가지 결정해보세요. 첫 만년필 구매할 때는 아무래도 비교 대상이 없기 때문에 필기감 같은 디테일한 부분은 좀 알아차리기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내 눈에 예쁜 펜을 골라서 애정을 듬뿍 주면서 만년필과 일단은 친해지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만년필은 관리가 쉬워야 된다. 만년필은 볼펜이랑 달리 관리가 좀 필요한 물건인데요. 만년필을 쓰면서 마주치는 대부분의 문제는 잉크랑 관련이 되어 있어요. 잉크가 펜 안에서 새기도 하고 충전해둔 잉크가 사용하기도 전에 다 증발해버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만년필을 이미 사용하시는 분들은 잉크랑 관련된 이런 문제들이 아무렇지 않게 느껴지시겠지만 아무래도 만년필에 푹 빠지기 전에는 이런 작은 문제라도 큰 장벽이 될 수 있거든요. 사실 만년필은 오래 사용하면 할수록 더 좋은 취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만년필의 매력을 제대로 느끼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이런 작은 장벽도 만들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입문용 만년필 아니면 선물용 만년필이라고 했을 때 정말 많이 언급되는 게 라미 사파리잖아요. 근데 뭐 라미가 외관은 예쁘다고 생각하실지 몰라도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닙이 잘 마른다는 거예요. 닙이 마른다는 거는 충전해둔 잉크가 잘 증발한다는 의미인데요. 잉크가 말라버렸다는 건 결국 세척을 해주고 다시 새로운 잉크로 충전을 해줘야 되거든요. 사용하려고 할 때 바로바로 펜이 나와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세척하고 충전을 다시 해야 된다라는 그런 번거로움의 느낌뿐만 아니라 그 펜이 바로 안 나오는 불쾌함이 진짜 있거든요. 만년필의 불편함 때문에 이건 나랑 안 맞구나 하고 만년필 제대로 즐겨보지도 못하고 포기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관리가 쉬운 만년필을 구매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캡을 뽑아서 쓰는 일명 뽕따형 만년필은 좀 더 잉크 마람이 심한 편이고요. 이렇게 돌려서 여는 방식은 주로 고급 만년필에서 쓰이는데요.
만년필 잉크 증발이 좀 덜한 편이에요. 사실 이 잉크 마름에 대한 것만 어느 정도 해결이 돼도 사용이 훨씬 편해지는데요. 만년필 잉크를 밀폐하는 기술에 대해 제일 많이 고민한 브랜드가 플래티넘이에요. 만년필 쓸 때 불편함 없이 잉크가 바로바로 잘 나오는 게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플래티넘은 별도의 밀폐 기술을 만년필 캡에 적용해서 잉크 증발을 한 2년 정도 막아준다고 하더라고요. 플래티넘 펜을 좀 보여드리면요. 다른 만년필도 이 캡 안에 이 이너 캡이라고 하는 캡이 하나 더 있기는 해요. 근데 보통 그 정도에서 끝나고 플래티넘 만년필은 이 이너 캡을 스프링으로 막아주면서 좀 더 힘있게 막아준다고 할까요? 뚜껑을 한번 열었다 닫아볼게요. 밀착되는 게 보이시죠? 요 스프링 아이디어 하나로 밀폐력의 차이가 있다니까 좀 신기하지 않나요? 사실 제가 플래티넘 브랜드를 뭐 찾아서 쓰고 이러지는 않거든요. 근데 제가 손이 자주 가는 펜들을 보니까 플래티넘 만년필이더라고요. 플래티넘 펜이 필기감이나 펜 모양 같은 게 제 손에 잘 맞은 탓도 있겠지만 사용자를 생각하는 그 디테일함 때문에 알게 모르게 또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첫 만년필로는 얇은 펜을 선택해라. 제가 만년필 처음 썼을 때를 생각해보면요. 펜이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재밌기는 했어요. 근데 처음에 써보면 낙서할 때는 몰랐는데 막상 필기용으로 진짜 펜을 사용하게 됐을 때는 너무 두껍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도 그럴 게 대부분의 만년필은 우리가 자주 쓰던 볼펜보다는 두꺼운 편이에요. 그래서 처음 썼을 때는 펜이 너무 두꺼워서 좀 실망하실 수도 있거든요. 특히 글씨 작게 쓰시는 분들은 필기가 좀 마음에 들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요. 만년필에 익숙해지고 나면 태필이라고 하는 두꺼운 펜을 스스로 찾게 되실 수도 있지만요. 굵은 닙을 따로 선호하시는 게 아니라면 가는 닙, EF 닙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걸 좀 종합적으로 설명드리면 디자인이 예쁘면서도 관리가 쉬우면서도 좀 브랜드에서 얇은 만년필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생각하는 이 모든 걸 만족하는 펜은 바로 이 플래티넘 센츄리 만년필이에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플래티넘 센츄리를 자주 추천하는데요. 그도 그럴 게 제가 생각하는 입문용 만년필로 좀 중요하게 고려하는 요소들을 다 만족하는 게 이 센츄리 만년필이거든요. 이게 가격대는 10만원대 중반 정도인데요. 이 센츄리 만년필 얘기하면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만년필이 고급 라인으로 갈수록 금nib에 닙이 좀 커지는 경향이 있는데 예쁘죠? 10만원대에서 금nib이면서 이 정도 사이즈인 펜이 없기는 해요. 외관도 고급스러워서 좀 근사한 만년필 찾는 분들은 정말 잘 쓰실 거라고 봐요. 그리고 요게 닙 굵기도 요거는 EF뿐만 아니라 UEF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UEF랑 SF 쓰고 있는데 UEF는 이제 엄청 얇기는 해요. 저는 이게 회사에서 다이어리 쓰거나 뭐 잘 생각이 안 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요건데 아무래도 얇다 보니까 글씨가 안 뭉개지고 깔끔하게 써지는 게 좀 장점인 것 같고요. 센츄리는 필기감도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가지고 좀 부담스러운 분들은 플래티넘사에서 나온 저렴한 가격대 펜을 먼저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플래티넘이 진짜 펜을 잘 만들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닙 마름, 잉크 마름과 관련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가장 저렴한 라인에서도 잉크 밀폐 기술이 들어가 있거든요. 플래티넘사에서 가장 저렴한 만년필은 요거 프레피예요. 여기 한 3,000원 정도 하는데 필기감도 꽤 괜찮고요. 여기 스프링이 들어있는 게 보이시죠? 만년필을 완전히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면 요것도 진짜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라인은 플래티넘 소유성 라인도 마찬가지로 slip and seal 기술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조금 더 깔끔한 스타일이죠. 요거는 한 7,000원? 10,000원 이하인 걸로 기억하는데 요 두 가지가 플래티넘 저가 라인이고요. 요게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들 중에서 관리가 쉬우면서도 얇은 펜을 말씀드렸는데요. 그 기준에는 부합을 하지만 아무래도 좀 디자인적으로는 아쉬운 부분이죠. 이거랑 비교하면. 물론 가격대가 당연히 다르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만 요 두 가지 펜이 솔직히 혼자 막 쓰는 펜으로는 진짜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뭔가 좀 카페를 간다던가 좀 감성적으로 뭐 일기를 쓴다던가 아니면 뭐 좀 중요한 자리에서 굳이 이 펜을 꺼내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프레피나 소유성 만년필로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그래도 뭔가 아쉬운 분들 아니면 좀 한 번에 고급진 걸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플래티넘 센츄리로 추천을 드리고요. 이 느낌을 보여드리면 이게 플래티넘 센츄리고 여기 오로라 만년필, 오로라 입실론 만년필인데요. 생긴 게 좀 비슷하죠? 이것도 가격대가 10만 원 정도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완전 화이트, 얘는 약간 노르스름한 화이트예요. 약간 계란 껍질 같은 느낌? 따뜻한, 좀 더 따뜻한 느낌이고요. 그래서 nib을 보여드리면은 플래티넘 센츄리가 가성비가 좋다는 게 닙 크기를 보면 확 느껴지거든요. nib이 크면 펜을 쓸 때 아무래도 좀 만족스러워지는 부분이 있긴 있거든요, 진짜로. 이 플래티넘 저가 라인이랑도 좀 보여드리면 확실히 이 만년필에서 nib이 하는 역할이 좀 중요한 것 같고요. 아무래도 당연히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그렇겠지만 좀 볼품이 없는 그런 거는 있긴 하죠. 이제 만년필 사면 안 쓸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전 그래도 이게 예뻐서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만년필 처음 살 때 고려해야 될 포인트 3가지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만년필 여러 개를 구매하신 상태라면 아무래도 다양한 시도를 해볼 수 있겠지만 첫 만년필이라면 만년필에 대한 기대랑 호기심이 꺾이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만년필의 조건으로 예쁘면서도 관리가 쉬우면서도 가는 닙을 선택해라 라고 말씀을 드려봤고요. 이런 모든 걸 만족하는 펜으로 저는 플래티넘사의 만년필을 추천드리고요. 그 중에서도 좀 근사한 걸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특히 플래티넘 센츄리 만년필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요 만년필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 한번 해보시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